자, 시작하겠습니다. 이백이십육 페이지에 특정 시설에서 발생하는 폐기물. 자, 폐기물을 지금 좀 전에 잠깐 보고 말았는데요. 폐기물은 시험에 잘 나오는 한 문제 이상 무조건 나오는 빈출 파트입니다. 그리고 폐기물 관련 법들이 최근에 바뀐 것들도 있기 때문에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우선 폐기물의 정의, 이건 쉬우니까 됐고, 생활 폐기물과 사업장 폐기물로 둘 나눈다는 거, 요 정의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다음 폐기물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정 폐기물은 사업장 폐기물에 속하지만 얘네들은 인체에 위해를 줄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따로 본 것이다. 그러니까 지정 폐기물 쪽이 시험에 되게 잘 나오겠죠. 그리고 폐기물 관리법 일 조, 이 조 이쪽이 이제 정의, 용어 설명, 뭐 목적 이런 것들 나오는데, 아까 말씀드린 폐기물의 중간 처분하고요. 요건 하나 써주세요. 그 다음에 최종 처분. 최종 처분은 아까 잠깐 봤으니까 벌써 익숙하잖아요. 최종 처분은 매립, 해역 배출. 폐기물 관리법에 아직 요 단어가 들어있어요. 이제 빠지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 실질적으로는 지금 이것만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중간 처분은 뭐냐면 이거 소각, 중화, 파쇄, 고형화 이렇게 돼 있어서 아까 매립 소각도 제가 최종 처분이라고 했나요? 그거 수정해 주세요. 예, 소각은 중간 처분에 들어갑니다. 아까는 슬러지의 최종 처분 얘기하면서 소각 매립 들어갔는데 그건 슬러지의 최종 처분이고, 일반적인 폐기물에서는, 폐기물 관리법에서는 이렇게 씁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시험 문제 되게 자주 나왔어요. 폐기물 관리법 일 조, 이 조, 삼 조 그 맨 윗줄에 나오는 내용이니까 다음 보기 중 폐기물의 중간 처분이 아닌 것은.